네, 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오늘은 현관에 놓을 원목 인테리어 테이블, 현관에 놓을 테이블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저와 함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네, 이렇게 뜯어주시고요. 뜯어주시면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네, 이렇게 네, 구성품들을 이렇게 빼줍니다. 그래서 현관에 놓을 현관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상 완성된 현관장의 모습입니다. 아랫부분에는 자주 신는 신발들을 놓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현관을 오갈 때 좀 필요한 좀 액세서리들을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네, 이따 현관 앞에 배치를 하고 인테리어를 한 다음에 마지막 사진을 한 장 제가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현관 신발장 조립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아이들 사진, 졸업 앨범이 담긴 시계, 디퓨저, 그리고 이쁜 수제 비누꽃, 이렇게 하고 밑에는 어른용, 아이용 마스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현관에 세팅을 했고요. 참고로 이번에 현관 DIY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현관 보면 위부터 아래까지 시트지를 쭉 붙였고요. 그리고 자석 마스크 걸이 5개를 걸어서 엄마, 아빠, 아이들 셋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말씀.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여기서 현관 DIY를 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신발장을 집주인에게 부탁을 해서 신발장을 완전히 갈았습니다. 교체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 현관 DIY 했던 최종 모습입니다.